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니아가 요즘 니황이라고 불리는 이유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니아를 쓰기는 했지만 사실 뭐 테오 공덱이 워낙에 강력했기 때문에 니아를 쓰시는 분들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멜키르가 나타나면서 이제 마덱이 이제 어, 떡상을 하게 되었고, 마덱이 떡상하면서 니아 또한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 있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왜 최근 들어서 니아가 니황으로 불리고 있는지 그 이유를 좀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 니아의 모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얘를 써야 되는 이유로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 어 스킬이 있어요. 바로 스킬 두 번째인데, 이 시간 조작이 미친 스킬이에요. 이게 왜 미친 스킬이냐? 우선은 이제 어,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은 뭐 한 마리만 있으시겠죠. 그리고 뭐 잘해봤자 이 초 정도. 왜냐면 지금 상태에서는 얘를 이제 픽업으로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고, 픽업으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어, 니, 그 wishlist로 얻어야 되는데, wishlist로는 사실 이게 얻는 게 그렇게까지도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wishlist 뽑기를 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니아를 어, 쓰는 분들이 어, 밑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니아를 쓰기 위해서는 육 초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정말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니아는 지금 천상계 분들만 사용을 하고 계신데, 왜 육 초월이 중요하냐? 육 초를 하게 되면은 스킬 쿨 타임 증가 확률이 칠십 퍼센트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좋은 거를 가지고 있죠. 본인 자신한테는 효과 적중 증가 상시가 돼요. 그리고 만약에 스킬 강화까지 하게 되면은 사십구 퍼센트가 되죠. 아무튼 간에 본인 뭐 감전도 해서 이제 잘 걸리게끔 만들어 주면서 이게 이제 칠십 퍼센트로 올라가는데, 이게 스킬 쿨 타임 증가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맞게 되면은 스킬이 이제 쿨 타임이 증가가 되면서 아무도 스킬을 못 쓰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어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 세나 원 때는 스킬을 내가 누굴 먼저 써, 쓸 수 있게끔 할 수가 없었었어요. 그냥 이제 약공 확률이 높은 친구들이 좀 먼저 쓰는 형태로, 그러니까 보통 이제 보진 친구들이 많이, 이거 보호 진영의 후열에 있는 친구가 이제 스킬을 먼저 쓰는 형태였는데, 지금은 스킬 자체를 처음에 세 개를 이제 내가 순서를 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니아를 첫 번째로 요 시간 조작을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작과 함께 어, 만약에 내가 속공이 상대방보다 높다 그러면 먼저 스킬을 쓰겠죠. 그러니까 니아를 쓰는 조건이 은근히 또 까다로워요. 속공이 우선 상대방보다 높아야 되고요. 그리고 니아를 육 초를 시켜야 됩니다. 육 초를 시킨 상태에서 얘를 이제 첫 번째 스킬로 이제 쓰게 되면은 점프해가지고 이제 시간, 시간 조작을 하죠. 그러면은 스킬 쿨 타임이 십육 초 이제, 어, 증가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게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웬만한 애들이 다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행동 제어 면역으로도 잡힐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뭐 씨씨기 같은 경우 행동 제어 면역이 되면은 씨씨가 안 걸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행동 제어하고는 상관이 없는 이제 효과이기 때문에 스킬 쿨 타임 증가가 다 들어가요. 그러면 상대방이 만약에 다 들어가면 스킬을 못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시간대에 우리는 스킬을 두 개를 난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킬을 세 개를 굴리는데 상대방은 아무것도 안 쓴 상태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니아가 있는 쪽이 월등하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되게 사기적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거고, 상대방이 만약에 뭐 이제 뭐 피해 면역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 얘가 또 턴감도 있잖아요. 턴감은 백 퍼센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삭제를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얘가 그냥 미친 캐릭터가 되는 거죠. 근데 요거를 쓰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제, 어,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이 힘든 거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육 초를 시켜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제, 어, 상대방보다 내가 속공이 더 높아야 된다. 근데 이게 속공이 또 높기 위해서는 옵션도 이제 좋은 걸로 맞춰야 되잖아요. 그 속공 있는 옵션. 근데 이게 내가 원하는 장비에 속공이 또 그렇게 붙는 게 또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좀 어려움인데, 그거를 해결하시는 분들이 이제 천상계 분들이고, 그걸 해결했을 때 니아를 쓰게 되면은 거의 이제 무조건 이겨버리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천상계에서 이제 니아를 이제 니황으로 이렇게, 어, 이제 칭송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아가 좋다 좋다 하는데 왜 나는 이제 못 쓰지? 라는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서, 어, 니아를 내가 육 초월까지 시킬 수가 있고 속공이 높으신 분들은 활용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